네, 오늘 아침 출근길 대체로 맑은 하늘 보이고 있습니다. 피부에 닿는 공기는 어제보다 더 선선한데요. 하지만 낮부터는 기온이 오르면서 큰 일교차에 대비한 옷차림 하셔야겠습니다. 내일은 오전에는 맑다가 점차 구름 많아지겠고요. 낮 기온은 27도에서 28도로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네, 출근길 북부 지역의 기온 20도 내외 보이고 있고요. 낮 기온은 27도 안팎이 예상됩니다. 서부 지역은 어제보다 약간 낮은 기온을 유지하겠습니다. 네, 남부 지역은 낮 기온이 30도 가까이 오르면서 늦더위가 이어지겠고요. 동부 지역의 현재 기온 21도에서 22도, 낮 기온은 27도에서 28도를 보이겠습니다. 네, 산간 지역도 가끔 구름만 지나면서 평년보다 선선하겠고요. 오늘 아침 섬 지역의 기온 22도 내외로 출발하고 있습니다. 물결은 모든 바다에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. 네, 현재 광주공항에는 옅은 안개가 낀 모습입니다. 네, 이번 주말과 휴일에는 비 소식이 있는데요. 나들이 계획 있는 분들은 이 점 참고하셔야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